구월부터 시월까지의 시바이누의 상승률은 육십 퍼센트 정도로 상당한 시세가 올랐었죠. 하지만 과거는 과거고 앞으로 펼쳐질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까지 시바이누 랠리가 지속이 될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데요. 현재 전망이 좋다고 다들 알고 계시지만 정확하게 어떤 이유 때문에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한 시바이누의 상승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밈코인 시장, 대선의 여파, 향후 코인 시장의 전망까지 정말 어마무시한 내용들만 쏙쏙 가져왔으니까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시바이누가 속해있는 작은 단위인 밈코인이라는 섹터부터 살펴볼 건데요. 이번 연도 구월 싱가포르에서 열린 토큰 이공사구에 나와 발표를 한 무라드라는 남자의 주장을 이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육만 슈퍼 인플루언서인 무라드는 밈코인 슈퍼사이클은 예상이 아닌 이미 현실로 자리잡고 있으며 실제로 올해 초까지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초과한 사십삼 개의 코인 중 스무 개는 밈코인일 정도로 이미 시장에서 독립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에 밈코인 슈퍼사이클이 다시 돌아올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는 밈코인의 지난 사이클을 봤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을 반 이상이 상회했으며 그러한 흐름이 기대감으로 바뀌어 이십오 년에도 똑같이 나타날 거란 겁니다. 두 번째는 저렴하면서도 높은 변동성을 가진 밈코인의 수요가 몰린다는 겁니다. 이러한 특성은 빠르게 수익 실현이 가능하게 하며 이천이십오 년에도 특히 밈코인의 강력한 상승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되죠. 경제적, 사회적으로 불안정하다 보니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지 못하는 일반 투자자들이 어려운 코인들보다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오는 밈코인이 쉬운 선택지가 될 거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제 밈코인은 더 이상 단순한 놀이가 아닌 실질적으로 투자 상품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거예요. 상위에 속하는 코인들 중 시바이누와 도지가 밈코인인 것만으로도 이는 증명되고 있죠. 이렇듯 밈코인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이번 대선도 트럼프의 우세가 커지자 많은 홀더들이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었지만 가장 최신 예측 조사 결과치입니다. 빨간색이 트럼프, 파란색이 해리스인데 압도적으로 트럼프가 유리해 보이죠. 그동안 트럼프가 내건 공약을 살펴보면 암호화폐 과세 폐지, 규제 완화, 에스이씨 위원장 해임, 코인을 미국 전략자산으로 비축 등 하나하나 살펴보면 어마어마한 공약들이 실제로 이뤄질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에 지금 비트코인도 미친듯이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죠. 현재 넘실거리는 거래량, 기대의 물결은 폭풍이 오기 전 바다처럼 잔잔하게 치솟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 시장을 살펴보면 밈코인을 필두로 비트코인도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는 등 굉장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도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추월하는 골든 크로스 효과가 반영되며 칠만 달러 위 역대 최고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시바이누도 이런 시장 전망을 바탕으로 최고점 갱신에 대한 가능성이 충분하니 너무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희망을 갖고 기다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바이누에 대한 많은 것들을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주목해야 될 건 따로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완만하게 움직이는 시바이누에 반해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야금야금 오르는 코인들인데, 해당 코인에는 정말 아무런 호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세력이 작정하고 은밀하게 몇백 프로씩 올리는 코인들입니다. 이게 의혹이 아니라 실제일 수밖에 없는 게요. 일주일이 지나면 뭐 몇십 프로, 많게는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는데 세력일 수밖에 없죠. 아무리 호재가 있다 한들 이렇게 급등시켜버리는 게 말도 안 되는데, 호재가 있으면 점차점차 시장 참여자들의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며칠에서 한 달 정도 시간을 두고 오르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빠르게 급등시키는 거 보면 분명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이 된 사례가 있어요. 국내 삼 위 거래소인 코인원의 전 임원이 스물한 개의 시세 조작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세력 관련해서 리서치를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거든요. 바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든 걸로 의심되는 사이트인데요. 자, 바로 이 사이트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그림 같은 걸 전시하는 사이트인가 싶었는데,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사토시 나카모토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요. 자, 웬 이상한 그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그림에서 계속 넘기다 보면요. 어, I'm an image title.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설명해 달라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아, 무슨 사이트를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옆으로 가도 가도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혹시 뭔가 그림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싶어서 이제 유심히도 들여다봤는데 뭐 특이한 점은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오니 이상한 백룸 같은 소름 끼치는 그림과 함께 안녕, 여기는 어떻게 알았니? 자, 뭐가 됐든 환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이 사이트에 대해서 쭉 소개가 나와 있는데 뭐 별다른 점은 없어 보여요. 대충 뭐 삼십 년 이상, 삼십 년 이상 연력을 갖고 있고 많은 미술품들을 취급한다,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이름과 이메일을 적고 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런 게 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까지가 끝 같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밑에, 밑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클릭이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이런 데에 숨겨놔서 사람들의 접근을 피하려는 것 같은데, 어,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이상한 가면과 함께 경고, 관리자 외에 액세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죠.
뭐 볼 거는 다 봤고 뭐 딱히 누르는 것도 없고 뭔가 치는 것도 없길래 아, 여기서 막히나 싶었는데 아, 오른쪽 밑에 이렇게 쬐끄만한 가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면이 동그라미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또 클릭을 할 수 있습니다. 와, 갑자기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누르라고 해놓고 눌러지지도 않고 무슨 무브엑스 월렛이라고 지갑 주소가 이렇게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어, 확인해보니까 어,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코인의 역사 같은 게 조금 써 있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내용은요, 십 비트코인을 이천구 년 일월 십이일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피니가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이죠. 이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중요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뭐 십일 년도 이쪽을 볼게요. 십일 년도에 뭐 삼십 달러 이상, 삼십 달러 이상 오른다고 되어 있고요. 십사 년도에는 대규모의 이동으로 천 달러까지 갈 거다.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아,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 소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상한 게 십칠 년, 십팔 년 이 사이에 만 사천 달러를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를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를 보면은, 자, 십구 년도에, 십구 년도에 세컨 사스, 두 번째 사스가 올 것이다. 그러면서 사만 달러를 갈 거다. 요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 사스면요, 코로나죠, 코로나. 코로나. 자, 여러분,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 이십일 년도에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 그냥 넘었는데, 자, 여기서는 사만 달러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오른 거죠. 자, 볼 건 다 봤으니 이제 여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요, 아까와는 조금 다른 갤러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조금 섬뜩하게 선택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선택하지 말라. 진짜 누가 봐도 수상하죠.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꼭 하지 말란 거 하다가 죽는 사람도 봤는데, 아, 아무래도 호기심이 솟구치다 보니까 좀 눌러봤는데요. 자, 이 글이 뭐가 글이 나와 있어요. 일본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지코인, 도지, 알트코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날짜를 보시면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제가 일본어를 좀 잘 못해서 이거를 번역을 돌려봤는데, 자, 차례대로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테스트판에 참신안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대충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거면 밈코인이고요. 에스엔에스에는 셀럽들이 있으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맞는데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때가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쓰여진 대로 도지코인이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이 시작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에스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다 보니까 올라갔잖아요. 정말 그대로 이 날부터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거를 보시면요. 자, 뒤로 넘어가서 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면요. 이거는 이십일 년도 시월 이일에 쓰여진 글인데 시바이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쓰여진 걸 번역해 보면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십오 일 이내 우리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입니다. 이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때, 이때죠. 이때가 시월 이일인데 십오 일 이내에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해준 걸 확인했습니다. 이 작성자가 누군지는 몰라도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은 분명하죠. 자, 다시 돌아와서 왼쪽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 날 쓰여진 글이고요. 봉크코인에 대한 글입니다. 새해 일월 일일 Happy New Year. 자, 이번에는 봉크코인. 이 코인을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작임을. 자, 이렇게 번역이 됐거든요. 자, 역시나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에 이때 히트쳤던 게 바로 봉크죠. 칠천삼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쓰여진 날짜 일월 일일 이후로 정말 인생을 바꿀 만큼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말고도 정말 뭐가 많거든요. 자, 솔라나도 있고 주자루 이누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뭐 사실상 그땐 그랬지 정도라서 자, 제일 마지막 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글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자, 유월 초면 얼마 안 됐어요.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 달 안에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 중심에는 알더블유에이가 존재한다. 육천 배의 미친 상승. 이것이 마지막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거든요. 요즘 알더블유에이 코인, 알더블유에이 코인 하면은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기관이 관심 있어 하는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번 불장 수혜주로 알더블유에이 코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육천 배 상승이라고 하면 정말 꿈도 못 꿀 정도의 수익이라 제가 이 코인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게 이십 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이미 누군가 지금 눈치채고 일주일 만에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로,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 몇 달 전에 뭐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육천 배가 아니라 삼천 배, 천 배만 가져도 밥 한 끼 먹었다 치고 만 원만 넣잖아요. 그럼 천만 원이고요. 십만 원만 넣어도 일억입니다. 제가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하고 유월 사일날, 유월 사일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정말 무수한 우연이 있었지만 뭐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수익이라고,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자, 남겨주셨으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오일구 구구팔영. 자, 여기로요. 수익 완료, 수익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사이트에 나온 향후 육천 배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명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꼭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수익 완료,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이상한 사이트 탐방해 봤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인지는 모르겠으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다 딱딱 맞아 떨어지기는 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요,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